다 함께 묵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를 주의 전에 인도하셔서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기도의 능력을 믿고 주님께 부르짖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건강을 책임져 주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믿음으로 하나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열매를 맺기 원합니다. 하나님 믿음의 열매, 사랑의 열매를 맺어 우리가 주님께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 우리가 부르짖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의 뜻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십팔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육 절에서 구 절입니다. 구약성경 사십 페이지입니다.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한국 뉴스를 소개하는 글을 하나 보았습니다. 그 뉴스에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한국의 그 보이스피싱을 조심하라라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사건은 뭐 중요하지 않는데 이런 겁니다. 한 남자가 모르는 여인의 전화를 받게 됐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너무나도 친절하게 이 남자를 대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자신의 정보도 빼가고 돈을 요구하게 되고 그러면서 사기를 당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 뉴스에서 마지막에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clears throat> 모르는 여자가 너무 친절하게 다가오면 항상 경계하세요. 이유 없이 당신에게 다가올 때는 다른 목적이 있는 겁니다. 당신은 그 정도로 멋지진 않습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경고를 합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착각이라고 하죠. 우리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많은 착각을 하는데 여성분들은 거울을 보면서 한숨을 쉰다고 해요. 만족스럽지 못하다라는 착각을 갖고 있거든요. 아, 난 이게 마음에 안 들어. 난 저게 마음에 안 들어 라고 착각을 합니다. 남성들은요, 거울을 보면서 감탄을 한다 그래요. 아, 멋있어. 이렇게 막 힘도 주면서 얼굴도 보면서 아, 난 왜 이렇게 잘생겼을까라고 착각을 한다고 합니다. 신앙생활에서도 우리는 많은 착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에서의 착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서는 두 가지를 착각을 했어요. 그가 한 첫 번째 착각은 바로 장자의 축복에 대한 착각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팥죽을 먹고 싶어서 동생이 장자권하고 팥죽하고 바꾸자라고 했을 때 그는 그래 알았어 라고 하면서 바꿨지요. 하지만 그의 마음 가운데 아무리 그래도 내가 장자라는 게 달라질까? 내가 장자라는 게 변함이 있을까? 내가 이렇게 너에게 말하고 팥죽과 바꾸지만 결국에 장자는 나고 장자의 축복은 내가 받게 될 거야 라는 착각을 했던 겁니다. 그 착각이 장자의 축복에 대해서 그는 가벼이 생각하게 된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신약에서 예수님의 비유를 좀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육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포도원의 품꾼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을 하셨어요. 포도원의 주인이 이제 포도를 따기 위해서 일꾼이 필요한 겁니다. 품꾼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을 부르러 갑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너가 오늘 하루 종일 일하면 내가 너에게 한 데나리온씩 주겠다라고 하면서 일을 시켰어요. 그리고 아홉 시쯤 나가보니까 또 사람들이 있기에 또 그들을 불러옵니다. 열두 시에 나가고 또 세 시에 나가니까 사람들이 있어서 그들을 또 불러옵니다. 다섯 시에 나가보니까 사람들이 또 있어서 그들을 불러와서 일을 하게 합니다. 날이 저물 때에 포도원의 주인이 품꾼들을 다 모아서 한 데나리온씩 이제 주게 됐지요. 그런데 다섯 시보다 일찍 온 사람들, 아침부터 일한 사람들이, 또 열두 시에 와서 일한 사람, 세 시에 일한 사람들이 말하기를 이건 불공평하다.
저들은 다섯 시에 와서 일을 했으면 많이 해봐야 두세 시간 일했는데 아침부터 우리는 이 뜨거운 태양 가운데 그것을 견디며 일했는데 어찌 똑같이 돈을 줄 수 있느냐라고 포도원 주인에게 따집니다. 그러자 주인이 말하기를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은 한 데나리온씩이었다. 내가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하는데 어찌 네가 나를 악하게 보느냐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리라. 근데 이 비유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바로 이 말씀입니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하는데 너가 어찌 나를 악하게 보느냐. 장자의 축복은 장자이기 때문에, 그 단어로 보면 장자이기 때문에 받는 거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기 때문에 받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에서가 이것을 착각했어요. 내가 장자니까 당연히 내가 받아야지. 근데 주시는 분은 생각하지 않았어요. 주시는 하나님은 생각하지 않았던 겁니다. 주실 이의 마음은 생각하지 못하고 내가 말로 했다고 내가 장자의 축복을 받지 못하겠어? 라고 그는 착각을 한 겁니다. 우리도 에서처럼 착각할 때가 있어요. 내가 이런 일을 했는데 내가 복을 받지 못하겠어. 내가 얼마나 열심히 봉사했는데 내가 복을 받지 못하겠어. 내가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는데 내 뜻대로 되지 않겠어? 우리는 이렇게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기복적인 신앙이에요. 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한다라는 것은 기복적인 마음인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하기 때문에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야지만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요 가져가시는 이도 하나님이신 겁니다. 내가 갖고 싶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버리고 싶다고 해서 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착각하지 말아야 돼요. 시간도 내 시간이 아니에요. 물질도 내 물질이 아닙니다. 건강도 내 건강이 아닙니다. 생명도 내 것이 아니에요. 내 자신도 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착각하지 말고 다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시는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로 에서가 착각을 한 것은 오늘 본문에 나타난 내용입니다. 에서는 아버지 이삭이 야곱을 불러서 그를 축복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당부하는 것을 보았어요. 그것은 바로 가나안 여인과 말고 외삼촌 라반의 딸들 중에서 여인을 아내로 삼아라.
그 말을 듣고 에서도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스마엘의 딸을 자신의 아내로 지금 맞이합니다. 여기서 보면 에서는 착각을 하게 된 거예요. 자신이 장자의 축복을 받지 못한 것이 가나안 사람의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였기 때문에 그가 축복을 받지 못했다라고 생각했어요. 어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삭과 리브가가 가나안 사람의 딸들로 인해 근심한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에서가 지금 착각하고 있는 것은 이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면 다시 복을 받지 않을까라고 그는 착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세상을 보면 다른 곳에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그런 착각들을 우리가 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현재 세상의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바로 이런 거예요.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따라야 하는데 세상의 사람들은 착각을 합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은 없다라고 착각을 해요. 어떤 이들은 하나님 말고 다른 신도 맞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보고도 한순간에 착각하여 우상을 만들어 그들은 절했어요. 바로 그런 착각을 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이 땅에도 많은 우상들이 세워지고 있고 그들이 진짜 신처럼, 진정한 신처럼 대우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우상뿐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거짓된 것들로 인해, 그것으로 인해 많이 잘못된 것들이 나타나게 돼요. 거짓된 것들이 마치 진리인 것처럼 사람들을 현혹해 하고 넘어뜨립니다. 세상은 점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기준이 없어져 버렸어요. 말씀의 기준이 사라졌어요. 사람들에게 말씀을 맞추려고 합니다. 이것이 다 착각이라는 거예요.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지요. 그런데 다른 길도 있을 거라는 착각을 한다는 겁니다. 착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말씀이 아닌 다른 것에서 진리를 찾으려는 착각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기쁨으로 우리는 받아야 하는데, 우리는 때로는 착각을 통해서 무언가를 좀 해보려고 하고, 무언가를 좀 나타내 보려고 하고, 내 자신을 드러내 보려고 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착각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을 묵상하고 또 묵상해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 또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합니다.
지혜를 간구하면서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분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착각하지 않을 수 있어요. 착각하게 되면 하나님을 멀리하게 돼요. 착각하게 되면 교만하게 됩니다. 착각하게 되면 다른 곳에서 진리를 찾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착각하지 말기 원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이 땅에 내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지금 내 것이라 착각하는 것들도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가질 수가 없어요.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반드시 기억하기 원합니다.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요 가져가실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만을 믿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부르짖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사모하오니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우리의 가슴에, 우리의 영에, 우리의 입술에 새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진리를 바로 알고 우리가 하나님 분별하기 원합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은 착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고 거짓된 것들을 진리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힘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 그런 착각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믿는 영혼들을 깨우시고 이 땅의 교회들을 깨우셔서 착각하는 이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실 이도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깨닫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우린 가질 수가 없습니다. 이 땅에 우리 것은 없습니다. 시간도 하나님의 것이요, 물질도 하나님의 것이요, 건강도 하나님의 것이요, 내 생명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귀히 사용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특별한 사순절 기간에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마음을 다하여 부르짖기 원합니다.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독생자를 하나님 보내셔서 죽게 하시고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하나님 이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에 동참하고 우리 십자가를 지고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다음 주에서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위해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며 준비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전하신 목사님에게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그 혀의 입술에 하나님 성령으로 나타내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영혼들을 깨우시고 하나님 더욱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시고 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에 십자가 아래에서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을 얻었고 그 능력을 믿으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가 어딜 가든 어느 곳에 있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힘을 입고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